관련 문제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연소 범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얘도 계산 문제는 아니지만 관련 문제이기 때문에 한 번씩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자, 먼저 연소 상한계는 클수록 위험하고요. 연소 하한계는 작을수록 위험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연소 범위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 조건, 온도와 물적 조건, 농도의 그래프로서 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포화 수증기압, 포화 증기압을 기준으로 해서 기체 상태에서만 표현이 될 수 있고, 여기서 상한계는 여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죠. 하한계는요, 요 하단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연소 범위는 넓으면 넓을수록 위험하다라고 했으니까 연소 상한계는 크면 클수록, 연소 하한계는 낮으면 낮을수록 위험하다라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은 동그라미 체크해 주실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연소 상한계는 증가하고요. 하한계는 감소하여 연소 범위는 넓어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양한 영향 인자에 의해서 연소 범위가 줄어들 수도 있고 지금처럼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상한계가 조정이 되면서 이 연소 범위 자체가 조정이 되는 것인데, 지금 딱 뭐만 온도만, 온도의 경우에만 상한계뿐만 아니라 하한계도 같이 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상한계는 증가하고요. 높아지게 되고 하한계는 낮아지게 되면서, 즉 감소하여 연소 범위는 넓어진다, 위험해진다 라고 체크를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전에 백 도씨 정도가 증가하게 되면 연소 범위는 팔 퍼센트 정도가 더 증가한다라고 체크를 해 주셨을 겁니다. 어, 이렇듯 하한계까지 감소한다, 조정이 들어간다, 그거 하나만 딱 하나 체크해 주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불활성 기체를 투입하면 연소 상한계는 크게 감소하여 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상한계만 조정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우리가 불활성 기체나 비활성 기체를 넣게 되면, 투입하게 되면 농도 자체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연소 범위는 좁아진다, 즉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변한다라고 체크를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수소가스의 압력이 증가하면 연소 상한계가 커져서 연소 범위가 넓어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가연성 가스, 즉 가연성 혼합기 상태일 때 이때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상한계가 커지기 때문에 연소 범위가 넓어집니다. 근데 예외 조건으로 두 가지 가스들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산화탄소와 지금 지문에 있는 수소. 이렇게 일산화탄소와 수소가스는 예외 조건에 해당하는 가스들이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되셨죠?
다음 문제 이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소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합니다. 동일한 문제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기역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계는 클수록 위험하고요. 하한계는 낮을수록 위험하다. 이전에서도 확인했었던 지문입니다. 동그라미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니은번, 온도가 상승하면 연소 상한계는 커지고 연소 하한계는 작아져서 연소 범위가 넓어진다. 마찬가지로 이 번 지문과 동일하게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디귿번, 가연성 가스의 압력이 증가하면 연소 하한계가 일단 하한계가 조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X. 리을번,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 훨씬 더 잘 연소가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한계가 조정이 되면서 위험하다. 동그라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예외적으로 수소와 이산화, 일산화탄소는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상한계가 커져서 연소 범위가 넓어진다가 아니고 감소하기 때문에 좁아진다. 그렇게 해서 정답은 디귿번과 니은번, 정답 일 번 체크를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삼 번입니다. 다음 중 위험도가 가장 큰 가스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위험도라고 하는 것은 하한계와는 무조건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즉 하한계가 낮으면 낮을수록 위험하기 때문에 반비례 관계다. 분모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연소 범위와하고는 비례 관계죠. 연소 범위가 크면 클수록 넓으면 넓을수록 위험하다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분자에는 비례 관계인 연소 범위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연소 범위는 상한계 마이너스 하한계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도 공식은요, 하한계분의 상한계 마이너스 하한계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지문에서 우리가 하한계와 상한계를 알고 계셔야지만, 즉 연소 범위를 알고 계셔야지만 문제풀이가 가능하겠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암기했었던 내용을 여기에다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틸렌은 아이 곱팔하나라고 했습니다. 그럼 하한계 이 점 오에서 상한계 팔십일 퍼센트까지 체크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황화탄소는 이황 일이 샤샤라고 했습니다. 에테르는요, 에텔 십구, 십구 금, 살판 사십팔, 그리고 부탄가스는 부탁하는 팔자 열여덟이었죠. 그래서 일 점 팔에서 팔자, 팔 점 사까지 이 퍼센테이지를 체크를 해주시고, 위험도에다가 이 공식에다가 전부 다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세틸렌이다 라고 한다면 아세틸렌의 위험도는요, 하한계가 이 점 오, 상한계가 팔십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황화탄소다라고 한다면 동일 공식에 그냥 하한계 값과 상한계 값을 차례대로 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계산기 이용하셔가지고 어떠한 물질의 위험도가 가장 큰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위험도가 가장 큰 물질은 하나 암기했었습니다. 어떤 거라고요?
이황화탄소다. 그리고 두 번째 아세틸렌이다 라고 했습니다. 연소 범위가 가장 넓어서 위험한 물질은 아세틸렌이 될 것이고요. 위험도가 가장 높아서 위험한 물질은 이황화탄소가 될 겁니다. 두 가지만 체크를 해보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문제. 엠오씨를 적용한 이산화탄소의 최소 설계 농도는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 엠오씨는 엘오씨 혹은 엘오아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최소 산소 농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일반적인 그냥 가연성 액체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 최소산소 농도는 무조건 몇 퍼센트라고요? 질식소화 정의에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십오 퍼센트 이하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야지만 소화가 가능하다라고 했었죠. 그 엠오씨 농도를 십오 퍼센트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셔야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산화탄소의 소화 농도를 구하는 공식을 하나 쭉 풀이해 주셔야 됩니다. 이산화탄소의 농도는요, 퍼센트라고 했을 때 우리 공기 중, 즉 대기 중 산소는 몇 퍼센트 있다고요? 이십일 퍼센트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산소의 퍼센테이지가 살짝 달라지게 된다면 조건에 나와 있는 퍼센테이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아무런 조건이 없으니까요. 일반 대기 중에 산소는 이십일 퍼센트가 있다라고 체크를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일 분의 이십일 마이너스 오투라고 작성해 줄 건데, 여기서의 오투 값은 씨오투, 요 이산화탄소 약제를 방출시키고 나서 그 실 안에 남아있는 오투, 산소의 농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곱하기 백 해가지고 표현을 해줄 건데, 요 오투 값이 뭐라고요? 이산화탄소 약제에 의해서 제대로 소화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요 남아있는 오투를 엠오씨, 최소산소 농도를 대입하셔야지만 우리가 약제를 통한 질식 소화가 가능하다라고 표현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제가 엠오씨인 십오를 대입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팔 점 엑스엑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소화 농도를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산화탄소를 이만큼만 방출을 시켜주게 되면 우리는 소화는 가능하다라고 표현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 자체에서는 지금 소화 농도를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최소 설계 농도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즉, 이산화탄소 약제를 설계를 할 때에는 이렇게 소화 농도만 뿌린다고 가정을 하지 않습니다. 즉, 설계 농도는요, 소화 농도에서 어느 정도 여유값을 주게 되는데, 이산화탄소일 때는 이 값을 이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만큼 더 여유값을 챙겨준대요. 그러니까 설계 농도값은 소화농도 곱하기 일 점 이로 계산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나중에 불활성가스 요 파트 가서 보시면은요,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가스 그 파트 가서 보시면은 요 설계 농도 값은 일 점 이 뿐만 아니라 안전율로서 일 점 삼을 대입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몇 급 화재냐에 따라서 살짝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산화탄소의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일률적으로 일 점 이만 가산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나온 이십팔 점 엑스엑스 곱하기 일 점 이 해주시면 삼십사 점 엑스엑스 나옵니다. 정답은 사 번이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산화탄소를 적용해서 소화할 수 있는 최소 소화 농도는 이십팔, 삼 번이고 최소 설계 농도는 안전율까지 곱해서 안전계수까지 곱해서 정답 사 번으로 체크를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